펀치킹 선발대회를 기준 점수를 또 만들어 놔야 되니까 기준 점수.
잘 작동하는지.
아, 자, 갑니다. 아, 아우야, 아우, 팔백이 나왔. 자, 이제 안보현 갑니다.
저의 왼손잡이인데
김... 아, 이거 하나 넘어.
구백사십. 와, 근데
아, 구백사십.
구백사십. 구백사십. 자, 그러면은 윤남노가 안보현 뛰어나오면 대박 출발.
짧아 보이는 거야.
안보현을 거의 따라잡았습니다. 윤 도전합니다. 자, 펀치킹 도전. 아우야. 도전. 아우야. 아우야. 와, 윤남노 이겼어요. 아, 정호영 나옵니다. 정호영 한 번째 합니다. 도전! 야! 어! 야! 어! 사, 오, 육, 칠, 구백육. 구백육.
약하다, 약해.
아, 정호영 실망.
이게
아, 지금 동원! 손종원! 오우! 오! 야, 손종원! 오우! 팔, 구백오십, 구백오십삼! 구백오십삼! 손종원!
손정원 셰프는 이기면 최현석 셰프가 센터.
네. 어, 좋아요. 어, 아니, 발은 안 돼, 발은 안 돼. 뭐, 야구면 야구, 골프면 골프, 볼링이면 볼링, 뭐, 타자는 어, 우슈면 우슈. <laughs> 자, 그렇죠. 최현석 대박입니다.
나이가 나이가 중요.
더 도전! 갑니다! 최현! 갑니다! 최현! 야, 씨. 갑니다! 최현! 이십삼, 백이십삼. 왜 그래? 아, 최현석 왜 그래? 아이.
키가 너무 커요.
에이, 에이, 왜 그래?
너무.
네, 냉부 펀치킹 선발대회 일 회 우승자는 손종원 셰프입니다.
아, 오늘 불편해지겠네.
에, 아, 지금 막 안보현 씨.
아, 이거. 셰프 빗 맞히는 거 봐봐.
손종원 셰프가 운동을 해서 힘도 좋고 그런데 눈치는 없어.
어. 그래. 첫 우승자는 안보현 씨입니다.
구백사십.
아.